되찾은 조국의 빛, 팔월 십오일 광복절 이야기. 우리 친구들은 주변에서 태극기를 본 적 있나요? 매년 팔월 십오일이 되면 거리 곳곳에서 태극기가 휘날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팔월 십오일 광복절은 빛을 되찾은 날이라는 의미를 가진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옛날 옛날 일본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어요. 말 듣지 않으면 다 가만두지 않겠어? 하고 이야기하며 총을 이용해 사람들을 못살게 굴었어요. 나중에는 돈도 땅도 모두 빼앗고 우리 말도 못 쓰게 하며 우리나라 사람들을 괴롭혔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힘들고 슬펐지만 나라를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결국 일본을 몰아내고 아름다운 우리나라를 되찾을 수 있었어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에 모두 거리로 뛰쳐나와 대한독립 만세! 우리나라 만세를 외치며 기뻐했어요. 그래서 매년 팔월 십오일이 되면 우리나라를 되찾은 날을 축하하고 더욱더 우리나라를 사랑하기 위해 태극기를 달아서 기념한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번 광복절에는 태극기를 달아 우리나라를 되찾은 광복절을 축하해보세요. 대한독립 만세! 우리나라 만세! 우리 친구들도 만세!